인천에서 출발했는데 인천에 도착하는 비행편이 있다고요? 아시아나항공이 현존하는 가장 큰 여객기인 이 층짜리 A 삼팔공 여객기로 출도착지가 같은 특별편을 운항하였는데요. 두 시간 이십 분 동안 한반도를 돌고 온 오지 팔구구구 편, 과연 어떤 비행이었는지, 기내식은 나왔는지, 가격은 얼마였는지 또떠남과 함께 알아보실까요? 안녕하세요. 또 떠나는 남자 또또남입니다. 인천 출도착 특별편을 탑승하기 위해 오랜만에 인천공항 제일 터미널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곳이 제가 알던 그 인천공항이 맞는지 의심이 될 만큼 공항 전체가 썰렁하더군요. 인천공항 국제선 체크인은 보통 삼 층 출국장에서 이뤄지는데요. 국내선 체크인은 일 층 입국장에 위치한 별도 국내선 카운터에서 진행됩니다. 인천 출발 국내선 노선 자체가 많지 않아서 저처럼 국내선 탑승구역이 생소한 분들이 많을 것 같네요. 아시아나항공에서 이벤트성으로 운항하는 특별편인 만큼 플랜카드까지 붙어 있었는데요. 체크인을 하면 인천 출발 인천 도착이라는 전무후무한 티켓을 받게 됩니다. 당연히 위탁 수화물은 붙일 수 없습니다. 이번 이벤트 운항편을 하나투어 싱가포르 관광청과 함께 진행하기에 머라이언 포토존과 하나투어 테이블도 별도로 준비되어 있고요. 저도 하나투어에서 예약을 했더니 별도 기프트 백을 주더군요. 출국장으로 들어서는데 싱가포르 관광청과 아시아나항공에서 또 기프트 백을 줘서 비행기 탑승 전부터 양손이 무거웠습니다. 인천 출발 인천 도착인데 면세점 라운지는 이용이 가능할까 궁금한 분들 계실 텐데요. 별도 국내선 탑승구역을 이용하기에 면세점이나 라운지는 구경도 할 수 없습니다. 탑승까지 시간이 남아 기프트 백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살펴보았는데요. 아시아나항공 기프트 백엔 이벤트 토퍼, 손세정겔, 기내 면세품 할인 쿠폰, 기념증서, 그리고 기념 볼펜이 들어있었고요. 싱가포르 관광청 기프트 백엔 귀여운 머라이언 인형과 싱가포르 여행 가이드북, 액세서리 두 개가 들어있었습니다. 하나투어 기프트 백엔 안대, 목베개, 슬리퍼, 담요가 들어있는 여행 키트와 비행 중 사용하면 좋을 손세정제와 마스크, 그리고 마스크팩이 들어있었습니다.
저는 지금 탑승을 기다리고 있고요. 아시아나항공에서 이런저런 행사를 많이 준비한 것 같아서 여기저기 포토존에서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쑥스러워서 포토존 이벤트 같은 거는 참여하지 못하고 있고요. 혼자 있으니까 좀 작아지네요. <laughs> 은근히 또 기대되네요. 이게 어차피 인천에서 출발해서 인천으로 그냥 다시 돌아오는 건데도 <laughs> 너무 오랜만에 A 삼팔공 탑승도 하고 해서 내심 기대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예정된 탑승 시간인 열 시 십 분보다 십오 분이 늦은 열 시 이십오 분부터 탑승이 시작됐습니다. 탑승 전 꼼꼼하게 열 체크가 진행됐고요. 다른 비행편과 같이 비즈니스 승객부터 탑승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날 운행할 기종이 이 층짜리 대형 전복기인 에이 삼팔공이기 때문에 인천공항 내에서도 연결 가능한 게이트가 한정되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비행기 근처까지 별도 버스로 이동을 한 후에 직접 계단을 올라 탑승하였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의 에이 삼팔공은 원래 일 등석으로 운영하던 비즈니스 스위트와 비즈니스 스마티움, 거기에 일반 이코노미 좌석까지 총 사백구십오 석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방역 지침을 준수해 승객 간 일정 간격을 유지하기 위해 실제 가용 좌석 수보다 백팔십오 석 축소된 삼백십 석만 운영하였습니다. 특별 운항편의 판매 가격을 보면 이코노미와 비즈니스 좌석 간 가격 차이가 크지 않은 데 반해 좌석 시설, 기내식 및 기념품의 차이는 꽤 있는 편이기에 비즈니스 이상을 탑승하는 것이 좋아 보였는데요. 그래서 저는 비즈니스 스마티움 좌석인 십구 에이에 탑승하게 되었습니다. 비즈니스 스마티움 좌석의 경우 한 열에 네 개의 좌석이 있고 그중 가운데 두 좌석이 붙어있는 열과 떨어져 있는 열이 있는데요. 두 좌석이 떨어져 있는 열에는 네 명이 모두 탑승을 하였고 두 좌석이 붙어있는 열만 한 명씩 탑승을 시켜 총 예순여섯 석의 좌석 중 쉰일곱 석의 승객이 탑승을 하였습니다. 비행기 안전방송이 나오고 곧 이륙을 하였는데요. 인천에서 출발해서 인천으로 돌아오는 비행인데 과연 어떤 항로로 운항을 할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륙 후에는 동쪽으로 비행하여 강릉까지 이동한 후 동해안을 따라 제주도까지 비행을 하고요. 다시 서해안을 따라 인천으로 돌아오는 한반도 순회 항로로 비행하였습니다. 강릉을 지나 비행기가 선회하여 방향을 틀 무렵 기내식이 제공됐는데요. 국내선이기도 하고 코로나로 인해 기내식이 축소가 되면서 비즈니스 좌석도 코스로 제공이 되지 않고 모든 음식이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시저 샐러드와 소프트롤이 나왔고요. 메인 요리는 메이플 소이 소스를 곁들인 구운 연어에 mashed potato, 버섯, 시금치, 방울토마토가 나왔습니다. 후식으로는 이탈리아식 sweet 푸딩인 감 판나코타가 나왔고 기내식은 이코노미 좌석과 다소 차이가 났습니다. 기내에서 마스크를 벗는 일을 최소화하기 위해 기내식과 함께 나온 삼다수 외에 별도 음료 서비스는 제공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기내식이 나온다는 걸 모르고 왔거든요. 기내식이 나와서 엉겹결에 먹었는데 특별한 메뉴는 아닌데 확실히 비행기에서 먹으면 뭔가 맛있는 건지 정말 기내식이 너무 맛있어서 지금 너무 배 터질 것 같이 많이 먹었고, 기내식을 먹으니까 정말 여행을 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지금 비행기가 굉장히 저공 비행을 하고 있거든요. 마치 착륙을 하는 단계 같이 고도 한 삼천 미터 정도의 굉장한 저공 비행을 하고 있는데 이 정도 고도의 높이로 비행하니까 정말 되게 잘 보여요.
한반도를 둘러보는 특별 운항편이기에 항공기 자체가 원래 운항하는 고도보다 훨씬 낮은 고도로 비행을 해서 마치 경비행기 투어를 하듯 우리나라의 아름다운 동해안을 둘러볼 수 있었습니다. 이날 비행의 하이라이트는 제주도 한라산 백록담 주변을 비행할 때였는데요. 에이 삼팔공이 제주도 국내선에 투입될 일도 없을 뿐더러 다른 기종의 정기 노선조차 백록담 주위를 비행하는 일이 흔치 않을 텐데요. 특별 편의기에 에이 삼팔공을 타고 한라산 꼭대기를 돌아볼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제주관제소의 양해 아래 비행기 좌측면과 우측면에 앉은 승객이 모두 볼 수 있게 백록담을 두 차례 다른 방향으로 비행하여 좋았습니다. 이후 비행기는 고도를 높여 서해안을 따라 인천을 바라보며 비행하였는데요.
기내 승객 중 추첨을 통해 동남아 항공권을 포함한 선물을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했습니다. 뿐만 아니고 비즈니스 승객들에겐 탑승한 A380 기종의 모형 항공기, 그리고 국제선 비즈니스 승객에게 제공되는 록시땅 어메니티가 선물로 제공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두 시간 이십 분의 짧은 비행은 끝이 났는데요. 저에겐 아직 남은 게 있었습니다. 이번 특별 운항의 경우 항공권만을 구입하는 상품에 숙박과 결합된 상품을 구입할 수도 있었는데요. 하나투어에서 인천공항 근처 파라다이스 시티호텔과 네스트호텔에서의 일 박 투숙을 포함한 상품을 판매하였습니다. 비행 후 호텔 투숙까지 여행 기분을 내자는 취지의 상품인데요. 싱가포르 관광청과의 협업 때문인지 객실 투숙엔 전보 칠리크랩 조식 도시락까지 포함되어 있더군요. 덕분에 여행하는 기분이 배가 되었습니다. 이외에 탑승 완료 후 마일리지가 적립이 됐고요. 국내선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까지 제공이 되었습니다. 여행을 좋아하고 항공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관심이 갈 만한 비행이었지만 다소 아쉬운 부분도 있었는데요. 먼저 좌석에 따라 편차가 너무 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비행기만 타도 여행 기분이 난다고는 하지만 경치 보라고 고도까지 낮춰서 비행을 하는데 창가 자리는 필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탑승한 좌석의 절반 이상이 창가가 보이지 않는 좌석이어서 해당 좌석에 앉은 분들은 과연 백록담을 제대로 봤을지 의문이네요. 아시아나항공 A380 좌석 특성상 비즈니스석 창가석도 창문과 거리가 먼 좌석이 있는데 심지어 하나투어를 통해 예매한 분들의 경우 좌석을 본인이 선택할 수 없고 지정해주는 좌석에 무조건 앉아야만 해서 너무 복불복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A380 자체가 워낙 날개가 큰 기종이기에 창가 좌석이어도 저같이 날개 위쪽 자리에 앉으면 시야가 굉장히 좁아져 제대로 경치를 보기 어렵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또한 한반도를 시계 방향으로 도는 항로이기 때문에 비행기 좌측과 우측에 앉은 분들이 보는 view 차이도 크다는 생각이 드네요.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호텔과의 결합 상품이었습니다. 얼핏 보면 호텔 포함해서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만약 혼자서 예약을 한다면 별도의 싱글룸 차지가 붙습니다. 즉 호텔 패키지 상품은 항공권 일 인과 호텔비 절반만을 포함한 가격이고요. 그렇게 따지면 실제 인터넷 최저가로 동일 조건의 호텔을 예약하는 것과 비교해 가격이 유리하지 않더군요. 저 역시 항공권만 판매하는 상품은 이미 매진이 되어 어쩔 수 없이 호텔을 포함한 상품을 예매하였는데요. 다음에 유사한 이벤트를 또 진행한다면 항공권만 판매하는 쪽에 더 많은 할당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각지도 못한 많은 선물들과 다양한 이벤트, 그리고 승무원분들의 친절한 응대는 인상 깊었고요. 무려 A380을 타고 한라산 백록담 주변을 비행했다는 점에서 항덕에게는 좋은 추억이 될 만한 비행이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입장에서도 A380 기종의 운항이 필요한 상황인데요. 항공안전법상 구십 일 이내에 특정 기종 항공기의 이착륙을 삼 회 이상 해야만 조종사들이 해당 항공기를 조종할 자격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국제선 운항이 막히고 국내선 투입마저 어려운 A380 기종은 어쩔 수 없이 그동안 조종사 자격 유지를 위해 빈 비행기로 운항을 해야만 했죠. 그런 면에서 이렇게 승객을 태우고 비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은 아시아나항공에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착륙 전 이날 비행을 맡아주신 기장님께서 하신 기내방송 들으며 마치겠습니다.
손님 여러분, 저희 아시아나항공과 함께 즐겁고 편안한 시간 보내셨습니까? 저희 아시아나항공 일동은 머지않은 날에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를, 그리고 우리를 떠났던 여행도 일상도 다시 우리에게 돌아오기를, 그리고 그날의 손님 여러분을 이 비행기에 다시 모시고 함께 여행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